저도 잠깐 세팅 좀 하고 올게요.
아, 너 수염 좀 깎아라.
아, 왜?
왜 해?
내일 내일 깎을 거야. 내일
야, 면도 좀
와,
신년이잖아.
해라.
오늘은
와, 진짜 개빠았다.
와, 뭐야.
진짜 개빠았다.
인도 차이랑 나 덕후야. 어, 실크로드 한번 봐야지.
나 술 세팅 좀 하고 올게요.
와, 차은우!
차은우라고? 씨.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내려놓으세요. 그 무표정으로 그러니까 더 무서워요.
야, 저기 통깡, 나 너 실쿨 너 아까 선글라스 다시 위로 올려봐봐.
장마훈님, 캠, 캠 안 보여요.
잠깐만, 나 이거 캠이 안 나오지? 캠 안 보여? 왜 안 보이지? 나 이거 설정해놨는데 분명히.
마군님,
검은
예?
마군님 시꺼매요.
화면인데?
안 보여요.
아, 정말요? 자, 확인해볼게요.
예.
뭐지?
어, 저 뭐야, 내시경이야?
안 보여요?
뭐야?
Wake the fuck up, samurai.
아, 보여요.
뭐지? 왜 안 보이지?
아니, 네 천장이 뭐야?
Wake the fuck up, samurai.
아, 뭐야.
Let's get fun down to hell.
장마훈 계속해!
와, 미쳤다.
아, 야, 장마훈!
눈물이 돌았다.
야, 이번 해 진짜 떡상하자!
예?
야, 근데 실버핸드 개멋있네.
야, 쿠키골 존나 웃기네 진짜.
<laughs>
아, 나 얼티가 없네. 그 방송 언제 키세요? 아, 방송이래. 캠 언제 키세요?
아, 방송이요? 잠시 은박지가 너무 거추장 들어가지고 잠깐만요. 네, 떼고요.
아, 예.
은박지 좀 떼고 할게요.
아, 예.
조니 실버핸드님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대업이었구나.
그거 팔이잖아요.
아, 팔이었죠?
지금 그럼 동양. <laughs>
아.
그니까 미소년.
음.
음.
어, 야, 전화 왔다. 오케이, 받으러 가야지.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술 언제 먹어?
아, 안 마셨어 아직.
야, 생각해보니까 모자를 안 벗고 갔네?
너 그 상태로 갔냐?
배달하신 분이 그 이백일 호세요? <laughs> 한번 이거 한번 이러고 뒷걸음 치시면서 이러고 가시더라고.
<laughs>
자, 짠.
형, 내일 모레야.
짠!
아, 짠.
짠.
아이언 호그 같아.
와우!
야, 근데 한 해 씨발 나가서 뭐 놀았던 기억이 딱히 없다. <laughs> 씨발 맨날 집 안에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나갈 수가 있어야지.
서른하나.
아니 근데 형, 형은 왜 나이 안 먹는 것 같아?
너만 나이 먹고 있다니까 지금?
아, 너만 나이 먹어줬어.
아니 씨발 나만 세월의 흔적이 지금 뭐, 뭐야 풍파 맞았어 나?
아니야, 나도 애 같았다가 잘생겨졌어.
지랄하고 있네 또 저거.
야, 너희.
장마군 왜 이렇게 이쁘게 머리, 머리 왜 이렇게 이뻐, 오늘?
아?
어,
히메컷 아니냐 저거.
또 힘, 힘에, 힘에.
히메컷.
오늘, 오늘
아,
힘에.
히메컷 히메컷.
어, 맞아.
야, 저렇게 보니까 은둔 히키코모리 같아.
<laughs>
야, 불 꺼, 불 꺼.
아, 야.
씨발.
콩고물인데?
야 그리고 야 문 밖에다가 가끔 얘기해야 돼. 엄마 놓고 가라고!
하지 말라고.
어이, 마마! 노크 샤한테 시테레요!
<laughs>
자랑스럽다 여러분들. 제가 제가 아는 형입니다 여러분.
야,
여러분들! 저 새끼가 제 친구입니다!
자랑스럽다 진짜.
잠깐, 이거 어디까지 돌아가? 잠깐만.
야, 한 입에 먹어라.
어, 한 입에 가능?
한 입만.
야 그거 너 나머지 빵은 빵은 어떻게 하게?
한 입만!
아니, 이미, 이미 내 입보다 세 배 큰데 이걸 어떻게 넣어?
난주.
이건 못 넣어.
먹어봐.
이거, 이거 다 못 넣어. 이렇게 큰 크기를 입에
나올 것
아
넣으면.
같았어.
좀.
이거 나올 것 같았어, 왠지.
아.
응, 웅굿, 웅굿, 이렇게 큰 걸. 어.
응요배.
얼굴 얼굴 가득 크림 크림 소스가 묻어버려.
크림이 저렇게.
지렁이가 진짜.
안돼, 못 먹어.
아.
통깡은 평생 캠 안 켜줬으면 좋겠다.
괜찮네.
왜요?
캠 키면은 막 이것저것 신경 쓸 것 같으니까.
캠 키면은 근 한 달간은 성희롱 오지게 당할걸?
아, 내가 근데 내가 좀 꼴리게 생기긴 했어.
일단 장.
어?
와, 본인 입으로
뭐?
그건 맞아.
저렇게. 아, 근데 그렇긴 해.
저건 맞아.
난 드립이었는데.
통깡이가 좀 꼴리긴 해.
난 드립이었는데 너희들 지금까지 날 그런 눈으로 보고 있었던 거야.
저 새끼 내, 내 이제 내일 모레 고스토리 있잖아. 그때 진짜 못 참고 한 사람 있을걸?
뭐?
너?
델로야.
아, 나 모르겠다.
야.
씨발 지들이 드립 칠 때는 아무 말도 안 하다가 내가 한마디만 하면은 막 입에 개거품 물고 뭐라고 델로야?
야, 나, 나도 저런 드립을 안 쳤다. 너, 오도발 해라.
우리 델로 억울했었죠요. <laughs> 우리 델로 억울했었죠요.
아이고, 우리 델로.
고맵네 고맵네 아가짱.
델, 델로 오도발 한번 해, 오도발.
<laughs>
어우, 마곤이 겁나 편해 보인다. 이라샤이마세 할 것 같아.
아니,
어, 개편해. 이라샤이마세.
야, 그거, 그, 개노답 삼형제 그 짤 생각난다, 장마군 보니까.
더.
아니, 전혀?
두 명은 이미 하고 있는데?
내가.
<laughs> 두 명은 이미 하고 있는데?
아, 씨발, 뭐야. 아, 야, 이걸 받아주고 있어? 와, 진짜, 진짜 미안한데, 진짜 족같이 생겼다.
와, 나 선글라스가 없는데?
맨 왼쪽을 봐. 살찐 김구센세 김델로야. 중앙을 봐. 현실 로드호그 차은우 실크로야. 맨 오른쪽을 봐. 삼십 대 꼰대 김하실이야.
니 혼자 행복해질라 그래.
야 근데 근데 코로나 변종 들어온 거 그거 어떻게 됐냐?
뭐, 알아서 하겠지.
지금쯤 자고 있을걸?
여, 여행, 여행이 좀 힘들대.
시차 적응하느라 지금 좀 자고 있겠지. 아,
야, 걔도 아홉 시면 자나 보네.
야, 뭐 마실 때
그치.
아 씨발 지금쯤 자고 있을 거 있지.
드립 치지 마. <laughs> 씨발. 아니, 마시는데 왜 드립을 쳐.
씨.
시차 적응 안 되잖아.
아, 시간을 봐.
어쩔 수 없지.
어,
아홉 시잖아.
나는 난 장마군 보면은 내 가슴이 웅장해져. 진짜 자랑스럽다.
야, 진짜 김델로 씨발 이악 물고 장마군 코인 탈라고 지금.
아니 씨발 뭔 말만 하면은 다 까고 씨발 뭐 나 뭐 숨 쉬는 게 잘못이니?
어.
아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직 새해 아닌데?
아직 새해 아닌데요?
아닌데.
새해 아닌데? 아직 시간 남았는데?
야, 난 진짜 얘기했어. 하우카우 어느 날 변사체 발견 무조건 델로 신고한다 했어. 나는 진짜로. 진짜 난 무조건 바로 경찰한테 전화 걸 거야.
아,
김델로라고 무조건 병, 범인 무조건.
야 나도 그때 되면 부정 안 할 것 같아. 아 입술이 빨개졌어.
챔피언.
너 원래 빨갰어.
빨간 새끼.
빨갱이.
야야야야야야.
미안, 내가, 내가 술 마셔서 오늘 좀 노빠꾸야. 미안.
야, 근데 델로는 좀 힘들겠다. 쟤가 한마디 하면 세 마리 돌아와 자기한테. 그리고 쟤는 쟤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가 아니라, 아니라 가는 말이 고와도 오는 말이 날카로워 쟤는.
나,
니네 근데 진짜면 어떡하려고 그따구로 계속 얘기하냐?
뭐야, 진짜야?
괜찮아.
아 진짜 아니지.
너 표정이 왜 그래?
저 녀석이 그 전설이 빨갱이 중이 빨갱이 씨뻘갱이라고.
<laughs>
그럼
아우커 방송 안 켰다고 막 나간다 지금.
하우카우가 제일 좋아하는 애완동물이 우파루파잖아.
하는 좌파가 이해가지 않는다.
와.
아, 됐네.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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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이 들어간다.
마셔라, 마셔라. 나 잠깐 화장실 좀.
나도.
갔냐 저 씨발 새끼들?
아직 헤드셋이 있어요.
야 너 근데 야 너 근데 체형 진짜 아담하다.
와.
야, 델로야, 너 넙, 넙치 같아.
야 도라에몽이야 도라에몽.
짠.
야, 오늘 팬 서비스로 이걸로
아, 진도 좀 하라고?
짠.
곤충이나 줄까?
<laughs>
You're my chandelier.
아, 씨발.
One, two, three, one, two, three, three.
아, 귀여워.
One, two, three, one, two, three, three.
아, 미친.
야, 너 빵댕이 졸라 튀어나와 있어. 장마군이 좋아하는 랜덤 게임.
뭐, 아, 뭐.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어, 나야?
응.
김씨, 김씨, 김씨 연예인을 대보자.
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너, 너 지금,
뭔가 했어.
어, 깜짝이야.
나 뭔가 했어.
너 지금 존나 쪽팔리지?
야, 장마군이 창피해하는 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너 지금 존나 쪽팔리지?
그래, 그래, 그래야겠다.
아니면은 진짜 개발해. 창피함을 무릅쓰고 개발해. 최씨, 최씨, 최씨 연예인을 대보자. 최수종. 뭐 연예인 이름이면 한강, 한강, 한강 다리 이름을 대보세.
야, 장마군 그만해!
마구니 미쳤다. 아,
마군 그만해!
아, 쪽팔려하는 거 진짜.
존나, 존나 쪽팔린다, 근데 진짜.
짠.
야, 왜 안 줄지?
못 마시니까.
왜 안 먹어?
못 마시니까.
네가 안 먹으니까 그렇지.
한 삼 초 동안 마셔봐. 하나, 둘,
그냥 내려놓는 거지, 너. 왜 이렇게 긴데?
셋.
안 준다?
야, 깔루아 밀크는 훌떡훌떡 넘김 나 훅 가!
애들이 너 훅 보내려는 거잖아.
아, 빨리
깔루아를
날 보내서 뭐 하려고?
잠들라고.
날 보내서 뭐 하려고?
빨리, 아,
빨리 안 나가! 빨리 처먹어서 끝내란 말이야!
빨리 먹으래.
빨리 마셔.
알면, 알면 빨리 자라고.
<laughs> 야, 너 진짜.
나 이런 거 통깡이, 통깡이 누웠을 때 일 인칭 시점. 괜찮아?
야,
오! 와, 나 진짜 싫어. 진짜 싫어.
야, 싸가지.
아? 별로 왜 저래?
야, 다 하잖아.
아.
삼, 이, 일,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
이, 일. 와. 아.
와, 일월 일일이다.
빠라바빠라바빠라바빠빠.
빠빠빠빠빠빠빠 빠라바빠라바빠라바바. 아, 좀 그만 쳐, 씨발 존나 시끄럽네 진짜.